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토론토가 선발 투수를 한 명 더 영입했습니다. 지난해 중반 미네소타에서 데려온 호세 베리오스와 칠 년 일억 삼천백만 달러 연장 계약을 맺고 케빈 가즈먼과 오 년 일억 천만 달러에 계약함으로써 선발진에 이억 사천백만 달러를 쓴 토론토는 선발 depth가 부족하다는 약점을 해결하기 위해 추가 선발 투수 영입을 노리고 있었는데요. 신시내티의 선발 트리오인 루이스 카스티요, 소니 그레이, 타일러 말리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보도도 있었지만 유망주 손실이 없는 에프에이 영입을 선택했습니다. 이에 토론토가 영입한 선수는 일본의 좌완 투수인 기쿠치 유세이로 기쿠치와 토론토는 삼 년 삼천육백만 달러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기쿠치를 영입하기 전 토론토 선발진은 일 선발 호세 베리오스, 이 선발 케빈 가즈먼, 삼 선발 류현진, 사 선발 알렉 마노아의 네이트 피어슨 또는 로스 스트리플링이 오 선발을 맡는 그림이었는데요. 기쿠치가 합류함으로 인해 선발진의 좌완이 두 명으로 늘고 피어슨과 스트리플링을 예비로 둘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백 마일을 던지는 피어슨의 경우 불펜으로 보내면 큰 활약이 기대되기 때문에 이는 불펜 강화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팬그래프의 승리기여도 예상은 가즈먼이 삼 점 사, 베리오스가 삼 점 이, 류현진이 이 점 칠, 마노아가 이 점 이, 기쿠치가 일 점 구인데요. 이로써 토론토 선발진은 메이저리그 구 위로 상승하게 됐습니다. 현재 팬그래프의 선발진 승리기여도 예상은 일 위가 양키스, 이 위가 필라델피아, 삼 위가 밀워키, 사 위가 화이트삭스, 오 위가 다저스, 육 위가 메츠, 칠 위가 샌디에고, 팔 위가 휴스턴, 구 위가 토론토니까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토론토가 양키스, 화이트삭스, 휴스턴 다음입니다. 오타니가 동경한 고등학교 선배로서 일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오타니처럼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좌완이었던 기쿠치는 이천십팔 년 오타니에 이어 이천십구 년 메이저리그에 진출합니다. 기쿠치의 에이전트인 스캇 보라스는 시애틀과 재밌는 계약을 맺는데요. 삼 년 사천삼백만 달러를 보장받는 대신 육천육백만 달러 사 년짜리 옵션을 붙여 시애틀이 옵션을 행사하게 될 경우 칠 년 일억 구백만 달러 계약이 되고 시애틀이 옵션을 행사하지 않으면 기쿠치가 일 년 천삼백만 달러 선수 옵션을 행사해 사 년 육천육백만 달러가 되는 계약이었습니다. 저는 사 년치 옵션을 한 번에 선택하게 하는 계약은 처음 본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그러나 시애틀이 옵션 행사를 포기함으로써 기쿠치는 선수 옵션을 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기쿠치는 선수 옵션을 쓰지 않고 시애틀을 나왔는데요. 이에 기쿠치가 일본으로 돌아가려는 게 아니냐는 전망이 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쿠치는 삼 년 삼천육백만 달러 계약을 맺어 보라스와 함께 시장 판단을 완벽하게 하고 있었던 셈이 됐습니다.
이에 토론토 선발진의 올 시즌 연봉은 가즈먼이 이천백만 달러, 류현진이 이천만 달러, 기쿠치가 천육백만 달러, 베리오스가 천칠십일만 달러, 그리고 마노아가 최저연봉입니다. 기쿠치는 내년과 내후년은 천만 달러를 받습니다. 기쿠치의 지난 삼 년은 성공적이지 못했는데요. 이천십구 년 서른두 경기 백육십이와 삼분의 이 이닝 육 승 십일 패 오 점 사육, 이천이십 년 아홉 경기 사십칠 이닝 이 승 사 패 오 점 일칠, 이천이십일 년 스물아홉 경기 백오십칠 이닝 칠 승 구 패 사 점 사이로 지난 세 시즌 동안의 조정 평균 자책점이 평균인 백보다 낮은 팔십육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토론토는 왜 기쿠치를 영입했을까요? 지난 시즌에 앞서 드라이브라인을 방문한 기쿠치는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이천십구 년 구십이 점 오 마일과 이천이십 년 구십이 점 일 마일에서 지난해 구십오 점 일 마일로 오르게 됩니다. 평균 구십오 점 일 마일은 구십육 점 사 마일의 쉐인 맥클라나한, 구십오 점 구 마일의 헤수스 루사르도, 구십오 점 사 마일의 카를로스 로돈에 이은 좌완 선발 사 위에 해당됐습니다. 그리고 구십일 마일 커터의 구사 비율을 높여 포심과 커터를 일 대일로 던지는 투수가 됩니다. 실제로 기쿠치는 전반기 육 승 사 패 삼 점 사팔을 기록하고 올스타전에도 참가를 하는데요. 그러나 후반기 열세 경기에서 일 승 오 패 오 점 구팔에 그치고 기대주들이 잔뜩 등장한 시애틀 선발진에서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에 기쿠치가 시애틀을 나온 건 시애틀에서 입지가 좋지 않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기쿠치의 문제는 제구였는데요. 구 이닝당 볼넷은 통산 삼 점 이 개로 메이저리그 평균인 삼 점 삼 개와 비슷하지만 잘 던지다가도 갑자기 제구를 잃어 공이 한가운데 몰림으로써 무너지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이에 기쿠치는 잘 던지는 날과 그렇지 못한 날의 차이가 컸는데요. 승리한 경기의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삼구, 패한 경기의 평균 자책점은 구 점 공공이었습니다. 이런 기쿠치를 토론토가 영입한 이유는 구속은 빠르지만 제구가 불안한 좌완을 영입해 대박이 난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지난해 사이영상을 차지하고 시애틀과 오 년 일억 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은 좌완 로비레이입니다. 그러고 보니 토론토와 시애틀은 레이와 기쿠치를 바꾼 셈이 됐습니다. 지난해 이승용님은 토론토가 플로리다주 더니든의 캠프지에 일억 달러를 들여 최신식 분석 장비를 들여놨고 레이가 이 최신 분석 장비를 통해 제구를 잡을 수 있다는 예상을 했던 것이 적중한 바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이천이십 년 성적이 아홉 경기 오 패 구 점 육팔이었던 스티븐 매츠도 백오십과 삼분의 이 이닝 십사 승 칠 패 삼 점 팔일을 기록하고 세인트루이스와 사 년 사천사백만 달러에 계약했으니까 토론토는 좌완 두 명을 살려낸 셈이 됐습니다.
이에 토론토는 기쿠치의 제구 또한 잡을 수 있다는 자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류현진은 지금까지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아시아 출신 좌완 투수 중 압도적인 최고 투수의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저스에서 마에다와 함께 뛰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같은 좌완 투수와 함께 뛰게 됐습니다. 다른 소식들도 알아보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다저스가 유력한 프레디 프리먼의 계약 소식이 뜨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재 다저스는 무려 다섯 명의 야수와 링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섯 명은 프리먼과 함께 넬슨 크루즈, 호르헤 솔레어, 스즈키 세이야, 그리고 조너선 비아인데요. 이는 다저스의 야수 보강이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라는 의미로 켄 로젠탈에 따르면 프리먼과 크루즈의 동시 영입이 현재 다저스의 목표입니다. 프리먼은 평균 연봉이 최대 삼천만 달러, 크루즈는 천삼백만 달러로 예상되고 있으니까 사천삼백만 달러가 추가된다는 말인데요. 그렇게 되면 다저스는 이억 구천육백만 달러로 벌써 스티브 코엔 tax라고 불리고 있는 새로 생긴 사 차 기준을 넘게 됩니다. 넬슨 크루즈는 다저스를 포함해 무려 여덟 개 팀으로부터 구애를 받고 있는데요. 그중 한 팀은 샌디에고지만 샌디에고의 비트 라이터인 케빈 에이씨는 샌디에고가 지명타자 자리에 여러 선수들을 돌려쓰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샌디에고 선수들은 프로파, 김하성, 호스머, 오스틴 놀라입니다. 지난해 마이너 계약을 맺은 에인절스에서 칠십사 경기 이십일 홀드 오 블론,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이로 나쁘지 않았던 우완 사이드암 투수 스티브 시색은 워싱턴과 일 년 이백만 달러에 계약했고, 몰리나만큼이나 무시무시한 롱런을 하고 있는 포수 커트 스즈키는 에인절스와 일 년 백칠십오만 달러에 재계약해 열여섯 번째 시즌이 확정됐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텍사스가 아이제아 카이너팔레파와 더블에이 투수인 로니 헨리케스를 주고 미네소타에서 포수 미치 가버를 데려왔습니다. 지난해 포수 공격력이 메이저리그 이십칠 위였던 텍사스가 공격력이 뛰어난 포수를 얻고 라이언 제퍼스와 벤 로트벳이라는 젊은 포수 두 명이 있는 미네소타가 좋은 수비가 기대되는 유격수를 얻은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운 트레이드였는데요. 둘은 똑같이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남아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십삼 경기에서 삼십일 홈런을 기록하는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가버는 이천이십 년 크게 부진했고 지난해에도 장타율 영 점 오일칠을 기록했지만 부상으로 육십팔 경기 출전에 그쳤는데요. 방망이 실력은 검증이 끝난 선수입니다.
텍사스의 관건은 누구에게 삼 루를 맡길 것인가인데요. 닉 솔락이 현재로서는 최선이지만 솔락이 지난해 풀타임 이루수로 뛰었으며 올해 주전 좌익수가 예상되고 있음을 고려하면 새로운 삼 루수 영입이 필요해 보이고 혹시 크리스 브라이언트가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코리 시거와 십 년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마커스 시미언과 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달러로 내야수 두 명에게 정확히 오억 달러를 쓴 텍사스가 또 다른 일억 달러 계약을 맺는다는 의미인데요. 현재 크리스 브라이언트의 예상 규모는 육 년 일억 오천만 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 과연 육억 오천만 달러 내야진이 탄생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면 올해 텍사스에게는 방망이로 일렌다를 붙여줘야겠습니다. 한편 아시아리그 투수를 좋아하는 세인트루이스 존 모젤리악 사장은 올해도 어김없이 아시아리그에서 뛰다운 투수를 영입했는데요. 디트로이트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지난해 일본으로 건너가 니폰햄에서 스무 경기 오 승 팔 패 삼 점 팔사를 기록했던 우완 드류 버헤이건과 이 년 오백오십만 달러에 계약했습니다. 모젤리악은 앞서 이천십육 년 오승환, 이천십팔 년 마일스 마이콜라스, 이천이십 년 김광현과 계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푸홀스에 대해서는 세 팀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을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그중 두 팀은 시애틀과 세인트루이스로, 그러나 시애틀 제리 디포토 단장이 소시아 푸홀스 연합에 쫓겨났던 걸 감안하면 세인트루이스가 유력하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십일 년 마지막 우승을 하고 떠난 푸홀스가 몰리나의 마지막 해에 돌아와 스물한 개 홈런을 날리고 칠백 홈런을 달성한다. 멋진 그림이 꼭 완성됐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프리먼 계약 소식도 대기하고 있다가 최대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